일 가기 싫다. 새벽 5시에 하려니까 너무 졸리고 그렇네요. 와이프 자는데 몰래 밥 들어가려고요. 새벽 다 지금 6시 다 돼가는데요. 출근하기 전에 와이프 깨기 전에 순대볶음인데 이거 엄청 저녁에 먹고 싶었거든요. 참았어요. 살찔까봐 참았는데 이제 한번 먹어보려고요. 새벽 5시 순대볶음 먹는 거는 또 이거 처음이네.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위를 보호하기 위해 제가 특별히 우유를 준비했습니다. 제 위는 소중하니까요. 따르는 거 보이죠, 이거? 자, 물을 원래 먹고 먹는데 우유를 한번 먹고 매울까봐 한번 먹어볼게요. 이야, 곱창 이거 기가 막히지 않? 왜? 야, 원래 너무 맛있네. 말해 뭐해. 뜨거우니까 더 맛있네. 밥이랑 먹어볼게요. 야, 누가 한 거야 이거?
이렇게 순대하고 곱창이 노브랜드 거예요. 근데 정말 맛있어요. 맛있어서 지금 이거 몇 번째 먹는 겁니다, 지금. 근데 매운 걸 잘 못 먹는데 맵긴 해요. 아침에 먹으니까 부담이 없네, 부담이. 야, 출근 전에 이걸 보니까 색다른데? 음.
일하기 싫다. 먹고 자면 안 될까요, 또? 응? 그냥 먹고 자면은 딱 통장 입금이 되는 거예요. 한 달에 한 번씩 일 안 하고. 이야, 꿈만 같은 이야기죠. 꿈만 같은 이야기. 근데 또 열심히 일해야 되지 않을까요? 출근하러 가겠습니다. 안녕.